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어, 교수, 대학원에서 지도교수랑 말하기 싫은 대학원생에 대해서 좀 얘기해 보도록 할게요. 어, 사실 여러분들이 미국에 대학원 유학을 가려고 하잖아요. 그러면 여러분들한테 반드시 여러분들이 체크해야 되는 거는 지도교수가 미국 문화권에 있는 사람인지를 보셔야 돼요. 그러니까 한국에서 대학원 생활이 힘든 이유가 뭐냐면은 한국 교수들은 이제 유교권에서 자라는 사람들이에요. 한국 사람들이. 그래서 본인이 교수가 되잖아요. 그러면 학생보다 한 급 위에 있는 사람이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조선의 개념이에요. 나는 그 감투를 쓴 고위 관리다라는 생각을 하는 거예요. 자기는 이제 뭐 양반 계급이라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학생들을 아랫사람이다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유교적인 개념을 가지고 보는 거예요. 그래서 고자세로 나오죠. 그래서 학생들을 무시하고 폭언을 하는 일이 되게 많아요. 그러니까 배울 만큼 배운 교수들이 이제 학생들한테 폭언하고 뭐 무시하고 뭐 그러는 거죠. 그리고 소위 말하는 꼰대가 돼가지고 이게 연구를 위한 어떤 어떤 서로 이렇게 연구 주제를 가지고 대화하는 어떤 관계가 되어야 하는데 그게 아니라 일방적으로 교수가 너 내가 시킨 일 했니? 언제까지 하라고 했잖아. 이 관계가 나오는 거야. 한국 사람들은 위아래가 생기면 이렇게 대화가 가버립니다. 그러니까 교수랑 일하지, 일하기가 싫어지는 거예요. 대학원에 왜 가죠? 연구를 하려고 가는 거잖아요. 근데 교수가 그런 식으로 나오고 윗사람이라고 군림하려고 하면은 연구하기가 싫은 거예요. 그러니까 대학원에 가는 이유는 공부를 하고 싶어서 가는 건데 교수가 그렇게 고자세로 나오면 연구를 하기가 싫은 거예요. 그래서 학부 때 뭔가에 굉장한 아카데미칼한 흥미를 느껴서 대학원을 갔는데 교수 때문에 그 분야에 대한 흥미가 제로가 되는 현상이 나타나는 게 이제 한국 대학원입니다. 미국 대학원은 어, 미국인 교수들 보면 안 그래요. 그 고자세가 아니라 수평적 커뮤니케이션 하죠. 연구가 굉장히 재밌습니다. 자, 그런데 미국에는 미국 사람들만 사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한국인 교수를 미국에서 만날 수도 있고 그 한국인처럼 유교권에 있는 아시아 국가들이 꽤 많아요. 뭐 대표적인 게 중국이죠.
그 외에 뭐 동남아 각종 국가들 다 유교 문화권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어, 만날 수가 있어요, 그런 사람들을. 그리고 이제 제가 만나보니까 어, 이런 유교랑 굉장히 비슷한 문화권들이 있어요. 저쪽 중동, 중동도 위아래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굉장히 권위적입니다. 어, 한국보다 권위의식이 더 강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요새 한국 사람들을 보면은 좀 권위적이긴 한데 막 이렇게 어, 감히 내 말을 어겨 막 그 정도까지는 아니잖아요. 근데 일부 중동 후진국 출신들의 문화들 보면은 음, 굉장히 상명하복적이에요. 한국보다 더 심한 나, 나라들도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전 세계 문화를 정확하게 아셔야 돼요. 사실 문화라는 거는 어, 달라요. 인간의 문화는. 저는 이제 전 세계에 되게 많은 나라 사람들 만나봤거든요. 그래서 저랑 안 맞는 문화권이 내가 어떤 문화권이 힘든지 정확하게 알아요. 근데 요즘 현대 교육과 미디어에서 소위 말하는 이제 진보적인 교육, political correctness라는 교육들을 하잖아요. 그래서 뭐, 어, 전 세계 각 나라 문화권의 사람들을 다 존중해야 되고, 뭐 그럼 그건 맞는데, 문제는 이런 생각에 빠지면은 음, 전 세계 모든 문화권이 다 동등하고 차이가 없다라고 세뇌를 당하게 됩니다. 그렇지 않아요. 사람은 달라고, 다르고 전 세계에 다양한 문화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본인에게 유리한 문화를 만나셔야 돼요. 저는 이제 어떤 사람들인지 잘 알아요. 그래서 저는 회사를 선정하거나 뭐 교수를 정할 때 내가 편한 사람을 선택합니다. 그래서 저는 그 미국에서 굉장히 편하게 사는 제 그 근본 원인이 뭐냐면 이 문화를 이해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저는 직장 상사를 정할 때 굉장히 자유로운 환경에서 푸시하지 않는 사람 밑에서 있, 있고요. 막 푸시하기 시작하면 저는 그 직장을 떠납니다. 예전에 제가 이직을 한 경우가 있었는데 그 아시아에서 온 이제 뭐 동양인 상사였는데 음, 굉장히 강압적이더라고요. 그러니까 금요일 날 꼭 오후 한 다섯 시쯤에 회의를 잡아요. 금요일 다섯 시면 집에 갈 시간인데. 그걸 막 회의를 한 다음에 회의 끝난 다음에 그거를 월요일 아침까지 나한테 보고해. 뭐 그러는 거예요. 아니 그러면 토요일 일요일 난 뭘 하라고. 굉장히 나쁜 거죠. 그러니까 왜 그 사람이 그런 행동을 하냐면 그 나라에서 그렇게 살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미국 와서도 그거를 이제 어, 잊지, 잊지 않고 그 습관이 있는 거예요. 그리고 한국인 상사들도 그래서 그래요. 제가 미국에서 모 직장에서 한국인 상사를 만난 적이 있는데 이 사람이 왜 한국을 떠나와서 살았냐고 물어보면은 한국의 상명하복적인 기업 문화가 너무 힘들어서 자기는 한국에 살지 않고 미국에 산다고 말하는 거예요. 자기는 그거에 대해서 진짜 너무 질려버렸다 그러는 거예요. 그렇게 말해놓고 나한테는 상명하복으로 대합니다. 그러니까 그게 모순이죠. 그러니까 뭐 미국에서는 다 뭐 Hi John, Hi Tom 하잖아요. 근데 그 사람은 항상 저한테 회사에서 만나면 상사니까 구십 도 인사하길 바라고 이렇게 선배님 하고 이렇게 딱 이렇게 존경의 말을 해주길 바라고, 그리고 자기가 말하면은 듣기를 바라고, 뭐 그러면서 뭐 금요일날 오후 휴일 바로 직전에 막 그 회의 잡고 휴가 갔다 와서 자기가 점검할 것들을 막 말해주고, 한국의 기업 문화죠. 그러니까 본인이 한국의 기업 문화가 너무 힘들어서 자기는 한국을 떠나왔다고 말하면서 같은 한국인을 만나면 자기가 진짜 힘들다고 말했던 거를 같은 한국인한테 강요하는 거죠. 굉장히 모순이죠. 모순인데 인간은 왜 이런 모순에 빠지냐면은 그게 이제 상처를 받은 패턴으로 사람이 어, 이, 그 작동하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어딘가 고장난 거예요. 그러니까 그렇게 하면 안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게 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아는 이제 누님 중에 박사 누님인데 한국 사회에서 남성의 권위에 깊은 상처가 있는 사람이 있어요. 그럼 봐봐요. 한국에서 남성적 권위 사회에 깊은 상처가 있으면 본인이 권위적인 자리에 올라갔을 때는 어떻게 되나요? 권위적이지 않은 사람이 돼야 하잖아요. 그게 노-, 맞는 논리잖아요. 본인이 권위에 대한 깊은 상처가 있다면 본인이 권위의 자리에 올라갔을 때 권위적이지 않은 사람이 돼야 되잖아요. 근데 그 누님을 제가 미국에서 만난 적이 있는데, 미국에서 알게 된 뭐 윗사람인데, 한국에서 제가 만났던 어떤 남자 상사보다 더 권위적인 거예요. 내 말 안 들어? 뭐 거의 그런 식이죠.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본인이 권위에 대한 상처가 있다면 본인이 권위의 자리에 올라갔을 때 권위적이지 않은 사람이 돼야 되잖아요. 이게 바로 상처를 바탕으로 행동하는 패턴인 거예요. 한국 사람들 대부분 상처를 바탕으로 행동하는 패턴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한국에서 특히 특목고 같은 데 나오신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은 이 유교적 엘리트 교육에 대한 깊은 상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선생님이나 교수, 윗사람들에 대한 극단의 어떤 공포심 같은 게 있어요. 왜냐면 특목고 다니면서 뭐 밤늦게까지 공부하고 시험 언제까지 봐야 되고 시험 못 보면은 처벌이 있고 굉장히 두려운 경쟁에 휘말려가지고 그 권위에 대한 깊은 상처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제 특목고 나온 후배들 제일 힘들어요. 왜냐면 이제 특히 특목고 나온 한국인 후배들이 제일 힘들어요. 왜냐면 무슨 얘기를 하면은 굉장히 방어적입니다. 아, 저 꼰대가 또 나를 어떻게 공격할까 이렇게 보기 때문에 사실 한국 사람들의 관계는 그 유교라는 어떤 유교의 엘리트주의 속에서 다들 상처받은 패턴이에요. 한국인 여성과의 관계도 굉장히 어렵고 뭐 그래요. 동양인 여성과의 관계도 굉장히 어려워요. 그래서 뭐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 상처를 바탕으로 행동하는 패턴 굉장히 힘들어요. 그래서 이 항상 자신의 마음에 상처가 있는 사람들은 이 상처를 건강한 방식으로 잘 해결을 하고 치유를 받아야 됩니다. 이 치유가 일어나려면 자기 자신을 봐야 돼요. 뭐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자기 자신을 볼 수 있을 때 희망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누님 같은 경우 한국에서 남성들의 권위적인 문화에 깊은 상처가 있다면 본인이 권위의 자리에 올랐을 때 자기의 권위 밑에 있는 그 어린 남성들에게 막 짓밟고, 짓밟고 싶은 복수심이 들거든요. 본인이 여성으로서 한국의 남성의 리더들한테 짓밟혀 본 적이 있으면 본인이 권위의 자리에 올라가면 또 남성들을 짓밟고 싶은 마음이 있잖아요. 이게 바로 복수심이에요. 복수심을 가지시면 안 돼요. 제가 아는 형님 중에 이런 분이 계세요. 한국에서 대기업을 다녔는데 그 위에 이제 이 형님이 대기업에서 이제 과장 정도 했었어요. 근데 위에 상무님이 자기를 진짜 괴롭힌 사람이 있었어요. 뭐, 뭐 언제까지 뭐 해라 하면서 진짜 괴롭혀 너무 힘들었는데 이 형님이 미국에서 박사를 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미국의 대기업에 들어갔는데 그 대기업이 이 한국 대기업을 하청업체로 선정한 거예요. 그리고 그 하청업체를 쪼는 일을 이 형님한테 시킨 거예요. 그래서 하청업체 그 미팅에 들어갔는데 자기를 괴롭히던 그 한국인 상무가 전무가 돼가지고 이제 앉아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형이 그 복수심에 미친 듯이 갈구는 거예요. 그 이, 이 전무님을 잠도 못 자게 막 내가 언제까지 이 하, 하라 그랬잖아. 이 못하면은 당신 때문에 이 비즈니스 다 틀어졌다고 우리 회사에 보고할 거야. 막 이렇게 협박하고 잠도 못 재우고 그동안 몇 년간 당했던 어떤 복수를 다 쏟아내는 거죠.
유명한 일화예요. 실리콘밸리에 굉장히 유명한 일화예요. 다 그 아는 얘기예요. 그 형님이 자기 상사를 그렇게 하청업체 관계로 다시 만나가지고 그 무한의 복수를 쏟아냈다는 이야기가 이 동네 사람들 많이 아는 이야기예요. 그러니까 그렇게 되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마음의 그런 상처들을 어, 치유를 해야 돼요. 근데 한국인들이 가지고 있는 대부분의 이제 상처들은 다 유교에서 옵니다. 권위적인 윗사람과 그거에 순종적으로 살아야 되는 아랫사람의 관계, 이게 사실 굉장히 비진리예요. 근데 미국은 왜 수평적인 커뮤니케이션이 발달하냐면 모든 건 기독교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인간을 만들었기 때문에 하나님 안에서 인간은 평등하다는 거죠. 하나님 안에서 평등의 개념이 잘 구현되어 있는 게 미국을 비롯한 뭐 영국 뭐 이런 소위 말하는 이제 백인들이 사는 나라에 이제 잘 구현이 돼 있죠. 아시겠죠? 근데 한국인들은 좀 이게 부족해요. 왜냐면 유교 자체가 인본주의 사상이잖아요. 그래서 그 어떤 인본주의적인 어떤 계급 체계를 합리화하는 거죠. 그런 시스템이에요. 그래서 그 인본주의적인 그런 어, 위아래가 있습니다. 유교. 특히 나이와 이런 걸로 이제 성별 이런 걸로 뭔가 체계화된 어떤 그런 사회 구조가 있는 게 이제 한국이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상처받은 것들이 어 진짜 많아요. 그 관계에서 상처. 그래서 이 수평적 커뮤니케이션을 이제 미국에서 하는 법을 좀 배우셔야 돼요. 미국의 수평적인 커뮤니케이션을. 한국인들이 이거 되게 잘 못하는데 이제 미국에 오셔가지고 이런 거 배우면서 아, 사람과 사람이 이 하나님 안에서 평등하다는 게 뭔지 이제 배우셔야 돼요. 제가 한국에서 저도 직장 생활 하다 와가지고 제가 잘못 배운 게 뭐냐면 처음에 와가지고 하청업체 쪼는 거를 좀 잘못 배웠어요. 한국에서 제가 한국 대기업을 다닌 적이 있는데 그때 이제 부장님한테 하청업체 관리 방법을 배웠거든요. 이제 부장님이 가르쳐 주신 건 이거예요. 달력에다가 납기일을 표시해 놓고 그거보다 많이 쪼고 계속 쪼고 문제 생기면 하청업체 뒤집어 씌우고 뭐 이런 거를 이제 한국 대기업 부장님한테 배웠거든요. 그래서 처음에 저는 그거 일을 그렇게 배웠기 때문에 미국에서 이제 대기업 생활하면서 그 미국의 대기업에 제가, 제가 들어왔는데 미국도 하청업체가 있거든요. 근데 이렇게 같은 미국의 하청업체가 있어요. 근데 미국 사람들이 하청업체로 이제 온 거예요. 그래가지고 제가 그 사람들을 막 이렇게 한국식으로 처음에 이렇게 어떻게 하는지 몰라가지고 한국에서 한국 부장님이 가르쳐준 대로 했더니 미국 사람들이 진짜 상처받더라고요. 진짜 막 울, 울려 그러고 너무 섭섭해하고 어떻게 인간이 인간한테 그럴 수가 있, 있냐라고 굉장히 섭섭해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아, 한국에서 배워온 이 유교적인 비진리는 진짜 깨야겠다라고 마음 먹었어요. 그래서 어, 미국에서 이제 제가 갑을 관계에서 이제 사실 갑이거든요. 제가 항상 이제 미국의 대기업 생활을 하니까 그 대기업에서 직급이 좀 높으니까 그래서 이제 하청업체 사람들을 굉장히 인간적으로 인격적으로 대우해 주는 것들을 저도 좀 배우고 있어요. 근데 그 방법은 사실 미국이 이 문화가 합리적인 문화, 인간적인 문화, 굉장히 평화로운 문화가 있는 건 다 성경 때문입니다. 결국엔 성경을 알아야 돼요. 그래서 저는 오히려 이제 미국에서 생활하면서 신앙이 되게 깊어지게 되는 것 같아요. 사람과 사람과의 관계에 대해서 음, 굉장히 잘 나와 있는 게 성경입니다. 하나님 안에서 모든 인간은 평등하다는 개념이죠. 왜? 인간을 만드신 게 하나님이기 때문에. 그 개념이에요. 그게 이제 서구권이 가지고 있는 수평적 커뮤니케이션을 하는 기본 원리입니다. 도움이 되셨기 바랍니다.